하듯 질주하는 역동적인 말의 기운을 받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기록해 전국 1위를 차지하는 성과 2009년에 2억 6천만 달러에 불과한 따뜻한 제주를 만드는 데
의장님하고 여러분들, 의원님들, 조천의
부산에만 잠깐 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갑오년 새해 도민 여러분 가정가정마다의 행운이 충만하시기를 빕니다. 올해는 행복한 도민, 희망찬 제주, 이렇게 우리 도가 내걸고 관광, 경제, FTA, 서민, 그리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최선에 다해서 일을 해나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뜻대로 잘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제주교육에 많은 성원을 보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열심히 저희들도 학생을 가르쳐서 성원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 갑오년 말띠는 새로운 시작을 뜻합니다. 이 새로운 시작은 위기가 될 수가 있고 기회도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힘 모아서 제주도가 재도약하는 큰 기회로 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복이 온다는 말의 해입니다. 말을 달릴 때 앞만만 보고 달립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불우한 이웃도 살피고 뒤도 돌아보고 또한 앞도 바라보면서 소외된 사람이 없고 갈등이 없는 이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도민 모두가 화합하는 그리고 전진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갑오년 새해에는 청마의 기상처럼 빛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더욱더 힘내시고 잘 사는 제주도, 그리고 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만드는 데 저도 앞장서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에는 복이 넘치는 만사 형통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제주도민 여러분, 화이팅!
제주시민 여러분, 금년에 갑오년 새해 더욱 건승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성취하는 좋은 한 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웠던 한 해가 지났습니다. 청마의 기운을 받은 새해, 도민 모두가 행복하고 억울한 사람 없는 그런 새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갑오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고 제주도가 더욱 발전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갑오년 새해 우리 제도가 더욱 잘 되고 특히 서로가 마음을 하나로 하는 그러한 아주 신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2014년 푸른 마르해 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고 또 모든 소원하시는 바가 다 잘 이루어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려 마지 않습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제주국제자유도시가 제주도와 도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2014년에는 한 걸음 더 도약하는 공기업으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갑오년 새해 밝았습니다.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제주 지역사회에 기업을 하신 여러분들, 새해에는 늘 좋은 일만 있고 그리고 가정에는 항상 행운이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2014년은 청마의 해라고 합니다. 하여튼 전 금년 한 해 행복하고 도민 여러분들께서 건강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웃음 가득한 한 해가 됐으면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가는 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도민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말과 같이 역동적이고 도민 여러분들께서 하고 싶은 사항 모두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주와 깊은 관련 있는 말이해를 맞이하여 제주 경제가 한층 더 발전하는 뜻깊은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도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청마의 해인 갑오년을 맞아 제주 농업인의 복지 향상과 삶의 질 향상에 최선을 다할 것을 부탁드리고 농업인들의 새해 건강하고 댁내에 평안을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 다 건강하시고 작년보다는 우리 제주 경제가 더 잘 풀려서 모두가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갑오년을 맞이해서 모든 도민들이 공생하고 같이 사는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60년 만에 돌아온다는 이 청마의 해인데 우리 제주도민들이 더 활기차고 희망찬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광객 천만 시대를 넘어서 우리 좋은 살기 좋은 우리 제주도가 되기를 저 제주은행에서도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갑오년 새해를 맞아서 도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에 큰 성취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제주가 지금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 우리 도민들의 역량을 모아서 제주가 앞으로 동북아의 중심이 되도록 만들어 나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찬 갑오년 새해를 맞이해서 청마의 해, 청마같이 건전하게 힘차게 달리는 제주도민이 됐으면 하는 바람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도민 여러분, 올해는 항상 기쁜 일, 행복한 일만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새해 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잘 될 거라는 희망을 가지면 모든 게 잘 풀릴 겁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우리 갑오년은 항상 편안했던 한 해였습니다. 금년도에도 모든 도민들이 편안했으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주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갑오년 새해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이 새해가 밝았습니다. 강력한 청마의 해 소원 성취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원래 갑오년 한 해 청마처럼 열심히 뛰는 한 해가 됩시다. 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려웠던 한 해가 가고 이번 청마의 갑오년이 왔습니다. 청마의 기운이 온 도민의 가슴속에 확 자리 잡아가지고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갑오년이라고 그러고 청마의 해라고 그럽니다. 도민 여러분 모두 건승하시고 올 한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모든 일들이 소원성취되기를 빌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청마의 기상을 받아서 우리 아이들이 꿈을 활짝 펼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함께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2014년에는 청마처럼 늘 푸른 꿈과 그리고 청마 특유의 그 건강함으로 하시는 일마다 기상이 넘치면서 행복과 건강을 누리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년도는 말이해입니다. 달리는 청마처럼 우리 모두 힘차게 달려서 제주특별자치도가 도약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청마처럼 행운이 항상 깃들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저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청마의 해라고 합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러한 청마의 기운처럼 가장 역동적이고 가장 에너지 넘치는 한 해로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갑오년 새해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는 멋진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도 더욱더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도민 여러분, 청마의 해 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원하시는 일 모두 소원하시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도민 여러분. 청마회를 맞이해서 모두가 소원성취 이루어지는 희망찬 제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날씨가 몇십 년 만에 화창하고 어제 이 청마리 해에 해가 또 밝게 우리 도민들을 밝혀줬습니다. 우리 도민 여러분, 원래 우리 제주도가 잘 뜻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제주도민 여러분, 우리 2014년에 소망하고자 하는 꿈 꼭 이루어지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갑오년 새해 제주도민들 모두 행복하고 또 힘찬 청마의 해처럼 제주도정의 열정을 가지고 도민 모두가 함께 제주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합시다. 화이팅!
예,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금년은 지방선거가 있는 해이고 있어 도민들이 훌륭한 지도자를 선택해서 제주도가 더욱 발전하는 그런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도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올해는 제주가 굉장한 에너지가 올 것 같습니다. 세계 환경 수도와 제주도 정체성에 맞는 세계 최초로 전기자동차 국제 엑스포를 처음으로 유치했습니다. 3월 15일부터 7일간 하는 행사인데 그동안 도민 여러분들이 고민하셨던 제주의 자연을 어떻게 어우러서 세계의 환경과 마주치고 또 신성장 동력으로 해서 우리 아이들의 일자리를 만들어가는데 제주 국제전기자동차 엑스포가 세계 최초로 열린다는 가슴 벅찬 2014년을 열었습니다. 도민 여러분 제대로 관심을 갖고 도와주시면 앞으로 이것이 우리 아이들의 일자리고 미래의 꿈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마의
천리마라고 합니다. 열심히 천리마처럼 뛰어서 정말 내년에는 제주도가 더 발전하고 더 하나로 통합돼서 화기애애한 제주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 말을 해를 맞이해서 우리 도민들 다 건강하시고 정말로 제주의 발전된 모습으로 한번 뵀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오년 새해를 맞이해가지고 모두 이제 하시는 일마다 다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